자, 이월 십삼일 오후 네 경기, 어, 지금 또 흐름을 탄 시점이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어, 싸그리 들어왔고 오늘도 좀 파이팅 해가지고 가봅시다. 자, 디비랑 케이씨씨 어, 경기를 해볼 텐데, 일단 뭐 인게임적인 분석에 앞서서 어, 오늘 경기부터 스펠맨, 음, 스펠맨 투입 예정 어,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스펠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농구를 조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시죠? 어, 왜냐면은 워낙 이제 KBL에서 좀 인상적인 활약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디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육 강, 이 플옵에 가야 하는 이 시점에서 음, 이 영입은 뭐 당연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이제 육 강 경쟁에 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케이씨씨 같은 경우에는 이 주전들의 복귀가 이 긍정적인 결과로는 안 이어지고 있단 말이야. 음, 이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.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느냐 싸움인 것 같아. 여전히 그래도 이 뭐랄까 이 완전체 케이씨씨 디비 입장에서는 진짜 이 뭐랄까 무섭다? 무섭다라는 표현이 맞나요? 어, 왜냐면 이제 지난 시즌에 프로 결승에서 졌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있겠죠. 근데 어, 지난 경기 우리가 이제 정관장 장판을 봤을 때 이 경기를 우리가 정관장 뭐 역배 프렌 쪽 봤었고 어, 그렇게 접근을 했었는데, 그 경기 보면은 사실 뭐 케이씨씨의 문제도 진짜 되게 많이 보인 경기였어요. 왜냐면 정관장이 그렇게 막 좋은 경기력이었냐? 내가 생각한 만큼은 아니었어, 정관장을. 어, 근데 케이씨씨 같은 경우에 어, 뭐 그렇게 좋은 경기력은 아니었죠. 왜냐면 결국 이제 삼 점에 대한 부분이 어, 안 터졌기 때문에, 어, 안 터졌기 때문에 진 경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게 그 소노랑 서울삼성 그 경기 리턴 매치 분석했을 때랑 되게 비슷한데, 혹은 그 모비스 리턴 매치도 비슷한데요. 오히려 어, 지난 경기에 케이씨씨가 정관장을 상대할 때 삼 점이 안 들어간 부분은 나는 분명 어, 좀 결을 넓게 말하면 평균 회귀라는 이 단어도 되게 좀 자주 쓸만한 용어긴 한데 라고 생각해요. 어, 평균 회귀의 관점으로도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케이씨씨가 분명 어, 지난 경기보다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, 글씨가 너무 작나요? 어, 농후하다 라고 생각을 해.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 그러면은 케이씨씨 역배 혹은 프렌 접근하는 게 좋나요? 라고 물어보면 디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펠맨의 영입으로 인해서 변수가 있죠. 어.
변수가 있어요. 디비의 경기력도 어떻게 될지 몰라. 이럴 때 온오버로 접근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직전 경기보다 케이씨씨가 삼 점에 대한 어, 야투율이 복귀한다? 혹은 디비 같은 경우에도 공격력적인 측면에서의 득점이 볼륨이 있다? 라는 걸 감안을 한다면 이 경기는 다득점 접근이 가장 괜찮은 경기처럼 보여집니다. 그래서 변수가 어, 많은 상황이라서 어, 승패보다는 오버 접근이 좋아 보여. 어, 추가적으로 저는 이런 경기는 진짜 반반이라는 마인드라 마인드라 베팅 안 하는 걸 추천드리고, 만약 베팅을 하고 싶으면 반반이니까 배당 높은 쪽 접근하는 게 뭐 낫겠죠. 어, 그래도 다득점 접근이 가장 괜찮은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케이비랑 하나은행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. 일단 뭐 순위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해야 돼요. 제가 최근에 연홍 경기 분석할 때 계속 그 계속 순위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죠. 어, 왜냐면은 비엔케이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우리은행의 선두 그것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사 등 경쟁, 어, 여기에서도 이 순위 싸움에 대한 우리가 이 접근을 좀 많이 해야 된단 말이야. 왜냐면 지금 이 신한은행하고 음, 케이비스타즈가 동률이에요. 어, 동률이고 사, 오 위를 기록하고 있고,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한 경기를 안 치른 상태에서 이 승이 부족한 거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잡는다면은 일 승으로 좁힐 수 있습니다. 일 승으로 좁히고 이제 케이비스타즈한테 일 패를 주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, 흔히 이제 축구에서 시즌 막판에 승점 육 점 혹은 뭐 맨시티나 아스날, 뭐 리버풀 얘네끼리 붙는 승점 육 점 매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. 그렇게 봤을 때 누가 이 경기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냐, 누가 더 이 경기를 가져가서 플레이오프 결정, 그러니까 플레이오프 진출에 누가 더 높은 확률을 결정할 수 있냐라는 걸 체크를 하시면 돼요. 근데 나는 이 국민은행 케이비 같은 경우에는 홈에 대한 어드밴티지를 되게 높게 주는 편이거든. 그러니까 가산점을 되게 높게 줘요. 제가 케이비 원정은 진짜 기대도 안 하고, 이 케이비가 홈에서만큼은 뭐 강희승을 기점으로 한 이 삼 점에 대한 볼륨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저는 진짜 홈 어드밴티지 딱 이거 하나 보고, 딱 이거 하나 보는 거예요. 딱 이거 하나 보고 케이비 승 쪽 접근 음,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다득점도 볼만한 요인이 뭐냐면, 케이비가 홈에서는 득점 볼륨이 그래도 원정에 비해서 커진다? 뭐 육십 점 혹은 육십 점 중반 정도, 많이 찍으면 칠십 점 정도 찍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도 케이비에서의 매치업에서 골밑에서의 공략이 충분히 가능하단 말이지. 그래서 두 팀 모두 득점 루트는 열려있고, 음, 서로의 공격을 케이비 입장에서 이제 야툴만 바닥을 치지 않는 한 서로의 공격을 막을 만한 매치업까지는 아니어 보여요. 어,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오버 접근이 어, 괜찮아 보여요. 승, 케이비 승, 그 다음에 오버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둘 중 마음에 드시는 걸로 올라가시면 되겠죠. 자, 오케이랑 형캐 아, 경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형캐 같은 경우에 우리가 조금 긍정적인 생각이 하나 있죠. 직전 경기에 이제 한전 프렌을 접근했었고, 실제로 한전 프렌을 삼 세트 때, 삼 세트 때, 아, 김동영 서브 에이스로 인해서 사실 좀 쉽게 <laughs> 잡아야 됐던 삼 세트인 것 같긴 한데, 뭐 어쨌든 저쨌든 프렌은 해줬던 어, 그런 경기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음, 그 시점에서 지금 오케이 같은 경우에는 연패를 끊었었죠. 우리 카드 상대로 우리가 연패 끄는 것도 잘 접근했고, 그 다음에 삼화도 셧다운 냈지만 결국 이 손보, 음, 손보 상대로 어, 역셧아웃, 음, 이러면서 뭐랄까 이게 이 경기들을 제가 우리, 우리 카드랑 한 경기, 그 다음에 삼화 경기, 손보 경기 세 경기를 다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, 첫 번째 가장 큰 건 손보가 진짜 강하다. 어, 황택의가 이제 오고 나서부터는 홈원정 안 가리고 그냥 너무 센 팀이다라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형캐는 제가 지난 경기 한전 분석할 때도 말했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순위 싸움에 전혀 있는 팀이 아니야. 그냥 어차피, 어차피 일 등 확정이란 말이지. 수준인데, 그렇다고 봤을 때 굳이, 굳이 삼 대 영으로 끝내야 될까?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, 아니, 로테이션을 충분히 하고 혹은 전술적 실험을 많이 해야 되는 게 맞아. 이게 맞는 거야. 이게 주작이 아니라 지금 승수가 이렇게 여유롭고 정규 일 등은 이미 따놓은 당상인데 왜 굳이 그냥 우리가 계속 쓰던 하나의 어떤 그 칼을 갈고 닦기보다는 플레이오프 혹은 챔프전에서 어, 그 상황에서 다양한 전술을 쓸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전술적 실험을 하는 게 맞아요. 이건 주작 이야기라는 게 아니야. 이게 무조건 맞는 거야. 이게 무조건 맞기 때문에 저는 한 세트 딸 가능성, 오케이 그룹은, 오케이 금융그룹이 어, 홈이라면은 한 세트 딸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여요. 어, 충분히 있어 보이고, 저는 이 경기는 옥금 형키승, 옥금 이 점 오 세트풀 이렇게 두 개만 보면 되지 않을까요? 굳이 뭐 원오버를 접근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. 뭐 이 점 오 세트 풀이, 풀 가거나 아니면 <clears throat> 뭐 형캐승 활용해 보시던가 둘 중 하나 접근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언오버는 뭐 굳이 건들지 않겠습니다. 굳이 보면은 그래도 오버 접근이 조금 낫긴 하겠죠.
자, 그 다음에 흥국생명 지에스칼텍스 경기해보도록 합시다. 어, 오늘 마지막 경기네요. 좀 파이팅 해가지고 음, 마무리를 잘 해봅시다. 혹시 이제 제가 그 코보컵 때부터 그 분석한 걸 좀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혹은 이 배구 시즌 초반, 음, 생각 일월 달부터 이제 제 코멘트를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뭐냐면 어, 이 투트크 맞나? 투트쿠? 투트크? 어, 뭐 어쨌든 둘 다 이해는 하셨죠? 어, 이 용병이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. 영 점 팔 인분만 해도 여배에서 흥국 이길 팀 없다. 영 점 칠 인분이라 했나 팔 인분이라 했나, 뭐 어쨌든 일 인분만 하면 예, 셧아웃이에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약간 지금 흥국생명이 되게 언밸런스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투트크가 있는 흥국생명은. 어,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뭐 지에스가 이제 직전 경기 우리 생각해보면은 뭐 잘 먹었죠. 잘 먹어서 지에스 이 점 오 세트 프렌에 대한 메리트가 저도 느껴졌거든요. 어, 저도 느껴졌는데, 음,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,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어, 이 투트크 있는 흥국생명은, 흥국생명이 아, 게다가 홈이다? 아, 이거는 저는 삼 대 영 셧아웃밖에 안 보입니다. 저는 이 경기는 셧아웃 볼게요. 언더 이렇게 보고, 센마 배당이 좋아요. 이 점 일칠 배란 말이야. 이 점 일칠 배야. 그래서 어, 저는 뭐 언더 굳이 가실 필요 없고, 배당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둘이 거의 영 점 사 배? 언더랑 센마가 영 점 사 배 정도 차이 난단 말이야. 음. 음, 그래서 영 점 사 배에 대한 메리트는 분명히 있다. 어. 왜냐면 사실 그 결국 이건데요. 어, 실바가 막혔을 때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냐. 이게 결국 지에스한테는 가장 큰 숙제거든. 근데 뭐 권민지라던가 이제 그 땅딸보 애들이라서 이게 흥국생명 상대로 어, 유서연이라던가 그런 애들이 이 사실 블로킹 높이를 그렇게 뚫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진짜 안 들어요. 그렇게 본다면은 실바가 한 세트를 흔히 말해 독박 배구 공격을 해야 되는데, 아, 그게 될까? 어, 그러니까 안 막히고 한 세트 자체를 독박을 해야 프레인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봐요. 근데 그 확률에 일 점 사팔 배를 태우는 건 어, 저는 조금 별로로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흥국승, 센마, 언더 접근하시고, 뭐 흥국승 뭐 안전하게 활용해보시면 뭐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저는 센마가 가장 배당 대비, 어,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, 어, 마무리하도록 합시다. 자, 추천받고 추천픽, 그 다음에 음, 뭐 일 순위까지 오픈하면 되겠네요. 어.